안녕.
Hi. 이거 돌리자.
음. 나 자기 증명 꼈어. 어, 스피릿 또 나왔다.
Good. 뭐야? 어디 감?
없어짐.
아, 하몽님 어그로구나. 큰 집 돌리자, 그럼.
그래.
아! 안 돼.
뭐야? 극작법인가?
응?
제 삼피기 비명을 두 번 질렀어.
그래.
아, 걸려요.
탓은 없는 것 같고. 아, 어디 걸린 거야? 왜 안 보여? 아, 저기 있구나.
우리 바로 옆에. 난 그냥 큰 집 계속 돌려야겠다.
동혁님 계속 어그로예요?
네.
그러면 발전기 돌릴게요.
이건 돌릴 수 있지 않을까?
나이스.
아, 약점 노출.
좋겠다.
뭐지? 여기 올라왔나?
오, 여기 판자 빠짐.
응.
내가 뽑을게.
아, 굽히면 유턴해서 일로 오는 거 아니야?
방금 뭐지? 버그?
치료.
어? 그래. 아, 이쪽 라인 돌려야겠다. 짝집 쪽. 뭉쳤다.
그래.
이거 돌리면 돼. 미안하다.
저 스킨 되게 시끄럽네.
일로 올 것 같아. 그냥 감.
응. Why me?
삼피가 네가 가서 구해라. 난 돌린다.
아,
써지. 아. 어, 아니 삼피기가 안 구했어요?
저,
아, 구했네. 아, 깜짝이야.
네, 저 걱정됐어요.
내가 걸린 거야. <laughs>
아, 헷갈렸어.
아, 터널 나간다.
빨리 돌려야겠다.
그러면 힐하지 말고.
응, 발전기가 급해. 죽기 전에 빨리 돌려야 돼.
왜 심장 소리 가까워지냐? 왜 나냐?
너 칼치 있어?
어. 아, 근데 나 아닌가?
아닌 것 같은데? 자리 바꿀래?
짝집 갔어. 아, 괜찮아.
그래. 그거 하고 이래줘. 쟤 그냥 이걸 주고 발전기 하나 돌리자.
응.
짝집에 있나?
근데 저기서 어그로일 것 같은데? 아닌가?
그러니까 짝집. 아닌 듯? 어그로가 아예 풀렸는데?
헉. 여기서 돌리고 있네.
짝집으로 온다.
뭐.
짝집 왔다.
제발, 여기서 빠져주십시오.
와, 스피릿이니까 빨리 놓을 수 있지. 나이스.
저 작집에 있음.
나도 작집.
예?
나 그 옆에 있는 발전기 잡았어.
아, 그래.
제가 구하러 갈게요.
냉. 일로 왔다. 나 그쪽으로 가니까 튀어. 아니, 숨어. 동혁이 역으로 같은데?
제발 아니. 제발 아니.
숨었어?
심장소리 가까워지길래 지금 튀고 있어.
씨, 안 돼. 내가 가야겠다. 아, 저기 있다.
헉.
나 죽어. 걸리기 2초 전. 짝집 갔음.
젤로.
캐비닛을 열어보네.
엥.
캐비닛을 싹 다 열어보고 있네. 짝집에 있는.
삽질하면 이거 돌아가는데?
이제서야 글로 가고 있음. 나는 뽑을 듯. 나이스. 안 돼! 막걸.
어디야?
출구 열고 있는 중.
아, 뭔데?
저 어떡해요?
환자에서 누우시면은 제가 환자 기절 시켜드릴게요.
네.
내가 출구 마저 열어줄게.
아,
뭐지? 나한테 왔는데? 아니네.
야, 못돼서 자꾸 어그로가.
아니, 콘솔 진짜 걸리적거리네. 가라. 가라지도 못할 거면. 어디야? 왜 이렇게 멀리 갔어?
문 다 열었어요. 어디 계세요?
저 왼쪽. 제발, 제발 살고 싶어. 어, 어떡해.
나이스!
어디로 가야 돼?
너, 아!
오, 나간다, 나간다, 나간다.
나이스!
너무 힘들었어.
잘했다.
휴. 햄님은요?
저 나갔어요. 지금 나가.
오케이, 오케이.
나이스.